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어떻게 하면 부처님 법을 포교할 것인가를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계에서는 보기 드물게 매일 새로운 영상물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매일 꼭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정이 아주 어려운 우리 불교 발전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이 큰 도움이 됩니다. 아직 구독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좀 구독해 주시고 주위에 구독 포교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명현암소입니다. 밝음이 나타나면 어두움은 사라진다. 명현암소, 밝음이 나타나면 어두움이 사라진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한자성어의 의미에 맞게 주제를 택했습니다. 외롭고 슬픈 당신을 위해 계시는 우리 부처님, 보비관세음보살, 보비관세음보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관세음보살 본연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과거 많은 세월 전에 마열바질이라는 나라에 장나라는 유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나사라라는 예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여 아주 금실 좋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나이가 늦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천지신명에게 빌고 또 빌었습니다. 드디어 2년 터울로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어느 날 장나유지는 아이들의 운명이 궁금하여 점치는 바라문에게 가서 물었더니 부모를 일찍 여일 아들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액땜을 하려면 아이들 이름을 운명에 맞추어 불러야 된다 해서 본 이름을 놔두고 새로 첫째의 이름을 일찍 조자 헤어질 리자 조리라 하였고, 또 둘째 이름을 빠를 속자 헤어질 리자 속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장나유지의 집안은 당분간은 무척 단란하였습니다. 그런데 형 조리가 7살이 되고 동생 속리가 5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갑자기 병이 들었습니다. 병세는 점점 깊어져 일어날 가망이 없어졌습니다.
장나유지가 약을 구하러 간 사이 어머니는 조리와 송리를 머리맡에 앉혀놓고 말했습니다. 조리야, 송리야, 엄마의 병이 나을 것 같지 않구나. 내가 곧 죽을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너희들을 보란듯이 키우지 못한 것이 참 한이 맺힌다. 하지만 너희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미래에 훌륭한 성현이 되어야 한다. 아이들 둘은 어머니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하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게 어머니 마나사나는 오래 견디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남편인 장나유지는 너무도 비통하여 식음을 전폐하고 하늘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렇게 부인이 죽은 지 수백 일이 지나가자 집안 살림이 엉망이 되어갔습니다. 장나유지는 할 수 없이 새 장가를 들게 되었습니다. 후처로 들어온 부인은 용모가 망처를 닮은 데가 있어서 두 아이들도 비교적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어느 해 곡식 하나를 볼 수 없을 만큼 혹독한 흉년이 찾아들었습니다. 장나유지는 딴 이웃 나라에 가서 식량을 구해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7일간 걸어서 단나라 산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진주라는 과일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장나유지가 비상식량을 구하러 간 다음 날 후처는 공연한 망상이 들었습니다. 남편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 만일 돌아온다 하더라도 남편은 전처가 낳은 아이들을 더 많이 사랑하지 장차 내가 낳은 아이들을 더 사랑하겠나? 그렇다면 저 아이들을 없애는 것이 어느 경우이든지 나에게 득이 되겠다. 후처는 곧바로 뱃사람을 한 명 매수하고는 아이들을 태워 무인도로 향했습니다. 거기 놔두고 올 계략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무인도에 도착하자 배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나가 놀았습니다. 아이들이 노는데 정신이 없는 틈을 타서 후처는 매수된 뱃사람과 함께 아이들만을 두고 돌아와 버렸습니다. 무인도에 남겨진 두 아이는 나중에서야 자기들이 버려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자 배는 고프고 날씨는 추웠습니다. 기한에 두 아이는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점점 기운이 쇠잔하여 갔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조리와 송리는 곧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감하고 어머니의 유언을 떠올렸습니다.
그래, 성현이 되자. 성현이 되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셨지. 둘은 하얀 색깔의 웃옷을 벗어 자기 손가락을 돌로 찧어 서원하는 마음을 혈서로 남겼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생에는 자기들처럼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의지처가 되어주고 그들을 구제해 주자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대비행의 발원이었습니다. 극한 상황에서도 자기 목숨에 집착하기보다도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겠다는 거룩한 비심이 일어났습니다. 조리와 속리는 이렇게 대비원을 세우고 숨져 갔습니다. 이상 관세음보살 본연경에 나오는 얘기였습니다. 뒷부분 장나유지가 아이들의 행적을 찾는 부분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후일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영산회상 영축산에서 자신의 본연을 설명하시고 조리는 나의 관세음보살이고 속리는 대세지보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리와 속리가 자신들은 비록 추위와 배고픔으로 이렇게 죽더라도 내생에는 성현이 되고 대보살이 되어 자기들처럼 어려운 처지에 놓인 불쌍한 사람들을 구원해 주겠다고 서원 세운 그 무인도가 보타라카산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은 과거 무량겁 중에 이미 성불하여 정법명왕 여래가 되어 중생을 제도하셨는데 이 생의 불쌍한 중생들을 위해 관세음보살로 다시 화현하시니 그 이름이 보비 관세음보살입니다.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부처님의 건화신이 관세음보살인데 특별히 대비원을 강조할 때 불리는 이름이 보비 관세음보살입니다. 저 위의 얘기에서 조리와 속리의 비원이 곧 보비 관세음보살의 원력이며 보비 관세음보살의 모습입니다. 보비 관세음보살이라 할 때 보는 넓을 보, 비는 슬플 비입니다. 즉 보비는 널리 두루 모든 방면으로 마음 아파하고 연민하며 가엽게 여기어 도움을 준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보비 관세음보살님은 간절하게 자신의 도움을 원하는 중생에게는 비심을 가지고 달려가서 도와주십니다. 불자 여러분, 혹시 슬픈 일이 있으십니까?
안타까운 일이 있으십니까? 우울증이 올 만큼 외로우십니까? 관세음보살님을 지극정성 부르면서 관세음보살님께 의지하십시오. 관세음보살님은 보비의 원력과 신통으로 나타나셔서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보비 관세음보살님이 그림으로 그려질 때는 주로 그늘지고 외로운 곳에 서 계십니다. 두루 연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곳 간포도량 세계명상센터에는 연대산 관세음보살님이 보비 관세음보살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연대산 아래 골짜기에 중생들을 연민하시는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이곳을 찾는 모든 불자들께서는 연대산 보비관세음보살님 가피로 슬픈 일, 외로운 일, 안타까운 일이 다 소멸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예, 보비관세음보살님은 33 관세음보살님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오늘 얘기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근 기도를 할 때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달리 또 무슨 보비관세음보살, 보비관세음보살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외우면 33 관세음보살님의 모든 원력과 신통력이 그 속에 다 포함됩니다. 예, 다 이해가 되시죠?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말씀드립니다. 예, 모든 절에서 백중천도제에 들어갑니다. 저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서는 6월 22일 입재합니다. 예, 우리 도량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매 채널 BUD를 좀 봐주시면 불교 홍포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셋째는 광고도 한 30초 이상 봐주신다면 불교대학 운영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